꺼지지 않는 조명, 톱스타의 달력은 붉은색이 아닌 조명색. 무대 막이 내리자마자 김용빈의 악보는 다음 도시의 이름으로 바뀌었고 메이크업의 마지막 파우더는 비행기 탑승권의 QR코드로 대체되었습니다. 10월 4일 추풍령 가요제, 10월 6일 제천국제자연박람회 공연, 10월 8일 나주 영상축제 개막식 등 그의 달력은 연휴를 상징하는 붉은색이 아니라 무대 조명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그 사이사이에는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스타즈 녹화와 ENA 신규 예능 괜찮아 전차야 촬영 일정이 촘촘히 꿰매져 있어 숨 쉴 틈조차 허락되지 않습니다. 대중은 묻습니다. 별표 별표 그렇게까지 달려야만 하느냐 별표 별표고 말입니다. 그러나 무대 위에 서는 사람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조명은 늘 정시에 뜨고 관객은 반드시 제 시간에 도착하며 노래는 한 박자도 늦지 않아야 한다는 엄격한 사실을 말입니다. 그 정시에 맞추기 위해 보이지 않는 수천 분과 초가 무릎과 어깨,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대에서 먼저 지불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승합차 속의 삶, 이동식 숙소와 습도 조절의 비밀. 김용빈의 하루는 해가 뜨기 전에 시작하여 해가 진 뒤에도 끝나지 않습니다. 뮤직비디오 촬영장과 리허설실 사이를 잇는 흰색 승합차 안은 그의 이동식 대기실이자 이동식 식당이자 이동식 숙소입니다. 도시가 바뀔 때마다 GPS는 새로운 지명을 안내하지만 창밖 풍경은 늘 비슷합니다. 점선으로 휘돌아가는 야간 고속도로, 스산한 콘크리트 방음벽, 신호를 잡아 끊기는 라디오, 그리고 뒷좌석에서 조용히 박자를 새기는 그의 손가락만이 존재합니다. 점심은 대부분 도시락 뚜껑을 반쯤 덮은 채로 급하게 마무리되며 저녁은 대본과 안무 정리 사이에 한 입씩 뜯어먹는 에너지바로 대체되곤 합니다. 스태프의 손에는 늘 작은 약통이 들려있고 그의 가방에는 목을 감싸는 미지근한 보온팩이 한켠을 지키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저에겐 휴일이 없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문장에는 단지 일정 과잉만이 아니라 목을 쉬지 않게 하려는 습도의 계산, 공연 전후 체온의 변화, 이동 중 숙면 시간을 분으로 쪼개는 습관, 팬들에게 늘 최상의 표정을 건네기 위해 표정 근육까지 관리하는 엑셀 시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의 반대편에는 매일 새벽 2시에 끝나는 생체시계와 오전 7시에 다시 시작되는 체력 알람이 존재합니다. 때로는 공항 게이트 앞 의자에서 15분간 몸을 세로로 접은 채 잠이 들고, 때로는 지방 공연장의 뒷계단에 기대어 목에 스팀을 올리며 다음 곡의 도입부를 안쪽 혀끝으로 만지작거립니다. 침묵의 바다와 팬덤의 보호, 산업의 과열 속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송편을 빚고 차례상을 정리하는 추석 연휴의 시간에 그는 마이크를 점검하고 인이어를 맞추고 있었습니다. 리허설 홀의 차가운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가 운동화 밑창을 통해 발등으로 스며올 때, 무대 감독이 외치는 큐 사인이 묵직하게 가슴팍에 닿을 때, 그는 매번 같은 질문을 자신에게 던졌을 것입니다. 지금 내 목소리의 온도는 몇 도인가? 이 무대를 지나 또 어디로 가야 하는가? 무대는 순간의 예술이지만 가수에게 무대는 하루의 완성이고 동시에 다음 하루의 입구입니다. 팬미팅 예매창이 오픈과 동시에 매진되는 전석 매진 통계는 숫자일 뿐이지만 이 숫자는 하나의 감정 곡선을 그립니다. 그 곡선은 함성과 교차하고 팬들이 휴대폰 불빛으로 만든 은하수를 통과합니다. 그러나 그 빛의 바다 바로 아래에는 성대를 지키기 위한 침묵의 바다가 있습니다. 라디오 생방 직후 축제 무대로 달려가야 하는 날, 오토튠의 냉정한 정확함 앞에서 인간의 떨림을 온전히 제어해야 하는 날, 침묵은 잘못 누른 페달처럼 마음속에서 삑소리를 냅니다. 대부분의 스타들은 그럴 때마다 별표 별표 오늘도 끝까지 달려갈 것 별표 별표를 선택하며 김용빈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그의 스케줄을 보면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전국의 이름 모를 작은 체육관과 군청 앞 광장, 그리고 강변 야외 무대에 모인 사람들은 그에게 단지 청중이 아니라 풍경입니다. 그는 그 풍경에게 빚을 진 사람처럼 노래합니다. 휴일이 없습니다의 새로운 해석, 팬덤의 역할 변화. 팬들은 이러한 혹독한 일상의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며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어느새 별표 별표 김용빈 건강 챌린지 별표 별표라는 해시태그가 달렸습니다. 면역 관리법, 숙면 루틴, 미지근한 소금물 레시피, 허브 파스 추천, 호흡 스트레칭 영상 등이 줄줄이 공유되며 별표 별표 팬덤의 마음은 이제 응원을 넘어 보호 별표 별표로 바뀌었습니다. 과열된 산업은 종종 그 마음을 소비하려 들며 지역 축제의 무대와 방송사의 촬영 스케줄이 경쟁하듯 줄을 세우면 한 사람의 몸은 결국 산업의 생산기계처럼 움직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이 무대를 선택하는 이유는 무대만이 그를 처음에 그 자리, 노래가 그저 노래였던 순간으로 데려다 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짝이는 조명 아래에서 그는 자신이 왜 여기 서 있는지, 무엇으로 다음 하루를 살아갈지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의 고백은 절망이 아닌 하나의 신호입니다. 별표 별표 저에겐 휴일이 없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문장은 그러니 나를 내버려 두라가 아니라 그러니 함께 내 속도를 조절해 달라오는 부탁에 가깝습니다.
기획사의 계획표에도 연휴를 비워두는 것이 손해가 아니라 투자라는 문장이 맨 처음 줄에 쓰여야 하며 방송사는 생방과 사전 녹화 사이에 존재하는 사람의 호흡을 이해해야 합니다. 별표 별표본을 두 곡 덜 불러도 괜찮아요. 별표 별표라는 피켓이 앵콜보다 더 큰 박수를 받는 날, 우리는 비로소 스타와 관객이 같은 속도로 숨을 쉬기 시작했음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에겐 휴일이 없습니다. 김용빈의 고백, 과부하 시대, K트로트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논하다. 앞서 우리는 트로트 스타 김용빈의 별표 별표 저에겐 휴일이 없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고백을 통해 그가 미스터트롯 3분 전국 투어 이후에도 휴식 없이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며 무대와 방송을 오가고 있는 현실을 심층적으로 조명했습니다. 그의 헌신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지만 동시에 과도한 일정 속에서 아티스트의 건강과 직업 윤리가 어떻게 유지될 수 있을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이제 우리는 김용빈의 사례를 중심으로 별표 별표 K트로트 산업이 직면한 과부하 리스크와 지속 가능한 성장 별표 별표를 위한 구체적인 해법을 논하며 기사를 이어가겠습니다. K트로트 산업의 단기 집중형 운영 모델의 한계. 김용빈을 비롯한 대다수 트로트 스타들의 스케줄은 단기 집중형 운영 모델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경연 프로그램이 만들어낸 폭발적인 대중적 관심과 인기를 최대한 짧은 기간 안에 최대한 많은 경제적 이익으로 전환하려는 산업적 압박이 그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지역 축제, 방송 출연, 광고 촬영, 콘서트 투어 등이 경쟁적으로 스케줄을 점유하면서 아티스트는 별표 별표 산업의 살기계 별표 별표처럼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에 놓입니다. 이러한 모델은 단기적으로는 높은 매출과 시청률을 보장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심각한 리스크를 내포합니다. 가장 먼저 소진되는 것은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체력과 목소리 별표 별표입니다. 김용빈의 경우처럼 목을 쉬지 않게 하려는 습도 계산, 체온 관리, 수면 시간 쪼개기 등의 노력은 최적의 퍼포먼스를 유지하기 위한 필사적인 방어 기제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누적되는 피로는 결국 별표 별표 성대 결절, 면역력 약화, 그리고 심리적 탈진, 번아웃, 별표 별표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곧 장기적인 활동 중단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로 귀결됩니다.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건강이야말로 트로트 산업의 가장 중요한 장기 투자 자산 별표 별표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소모하는 방식으로 산업이 운영되고 있는 것이 현재의 딜레마입니다. 기획사와 방송사의 책임, 휴식 슬롯을 투자로 인식해야. 김용빈의 고백은 소속 기획사와 방송사, 그리고 축제 기획자들에게 윤리적 책임을 환기시킵니다.
기획사는 별표 별표 연휴를 비워두는 것을 손해가 아닌 장기적인 투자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관점으로 스케줄을 재조정해야 합니다. 아티스트의 별표 별표 휴식 슬롯, rest slot, 별표 별표를 음향, 조명, 의상과 동등한 중요도의 체크리스트 항목으로 포함하고 규칙적인 수분 섭취, 20분 수면 등 세부적인 회복 루틴을 관리해야 합니다. 방송사 또한 별표 별표 생방과 사전 녹화 사이의 인간적 호흡 별표 별표를 이해해야 합니다. 시청률 경쟁을 위한 무리한 당일치기 이동 스케줄이나 심야 녹화를 지양하고 출연자의 회복 탄력성이 콘텐츠의 품질을 좌우한다는 점을 데이터로 인식해야 합니다. 특히 지역 축제 기획자들은 별표 별표 관객 만족도 별표 별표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출연자의 안전 및 휴식 보장 별표 별표를 계약의 핵심 조항으로 삼아 업계 전반의 공정하고 윤리적인 관행을 선도해야 합니다. 별표 별표 오늘 두 곡 덜 불러도 괜찮아요. 별표 별표라는 PD의 배려가 별표 별표 앵콜보다 더 큰 박수 별표 별표를 받는 날이 바로 트로트 산업이 성숙해지는 날이 될 것입니다. 팬덤의 새로운 역할, 보호와 거리두기의 균형. 김용빈의 팬덤이 자발적으로 건강 챌린지 해시태그와 건강관리법을 공유하는 현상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팬덤의 마음이 별표 별표 보호 별표 별표라는 단어로 번역될 때 그 보호의 방식은 별표 별표 더 큰 함성 별표 별표를 지르는 것뿐만 아니라 때로는 별표 별표 더 넓게 자리를 비워주는 것 별표 별표이 되어야 합니다. 팬들은 이제 아티스트의 무리한 일정을 비판하고 건강한 휴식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높여야 하며 사적인 공간이나 휴식 시간까지 침범하는 과도한 사생활 침해 행위를 스스로 경계해야 합니다. 아티스트가 무대 위에서 오직 노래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존중과 배려의 완충지대를 만들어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실질적인 응원입니다. 팬덤의 성숙한 행동은 기획사와 방송사의 윤리적 압력을 가하는 동시에 아티스트가 별표 별표 노래가 그저 노래였던 순간 별표 별표로 돌아갈 수 있는 별표 별표 느림의 공간 별표 별표를 확보해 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김용빈의 휴일 없음 고백은 K트로트 전성기의 이면에서 작동하는 산업의 뼈아픈 현실을 보여줍니다. 무대는 영원하지만 노래가 오래가려면 사람이 오래가야 합니다. 김용빈의 사례를 통해 트로트 산업은 단기 소모가 아닌 장기적인 관점에서 아티스트의 건강과 존엄성을 최우선 가치로 삼는 지속 가능한 성장 모델로 재편되어야 할 것입니다. 김용빈의 휴일 없는 고백, 트로트 산업의 과부하와 아티스트 지속 가능성 논의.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전한 별표 별표 저에겐 휴일이 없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고백은 단순한 개인의 살인적인 스케줄을 넘어서 현재 별표 별표 한국 트로트 산업이 겪고 있는 구조적인 과부하, overload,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지속 가능성, sustainability, 별표 별표에 대한 심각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3 전국 투어의 종착점 이후에도 쉴 틈 없이 이어지는 그의 일정은 별표 별표 철저히 계획된 휴식 부재 별표 별표가 이제 성공적인 트로트 스타의 기본값이 되어버린 산업의 민낯을 드러냅니다. 그의 고백은 팬들에게는 안타까움이지만 산업 종사자들에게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구조 개선의 경종입니다. 1. 조명이 꺼지지 않는 산업, 트로트 시장의 특수성과 과부하. 김용빈을 비롯한 top tier 트로트 가수들의 휴일 부재는 트로트 시장의 특수성에서 기인합니다. 지역 축제 및 행사 시장의 폭발적 수요, 트로트의 주 소비층인 중장년층은 지역 축제, 기업 행사, 방송사 가요제 등 오프라인 무대에 대한 높은 수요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경연 프로그램 출신 가수들은 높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별표 별표 섭외 영순위 별표 별표로 꼽히며 이는 지방 무대와 방송국 스튜디오를 오가는 비행기 탑승권과 고속도로 이동으로 휴식이 대체되는 주된 이유가 됩니다. 수요 독점과 공급의 한계, 미스터 트롯과 같은 대형 프로그램을 통해 배출된 검증된 스타의 수는 한정적인 데 비해 이들을 원하는 행사와 방송의 수요는 폭발적입니다. 이로 인해 한정된 몇몇 아티스트에게 일정이 몰리는 현상이 심화되며 이는 곧 과로의 구조화로 이어집니다. 아티스트의 몸은 곧 별표 별표 산업의 핵심 자원 별표 별표이 되지만 이 자원의 소모 속도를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은 부재한 상태입니다. 2. 휴일 없음의 대가. 장기적인 리스크 관리의 부재. 김용빈의 휴일 없는 스케줄은 단기적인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아티스트의 경력과 산업 전체에 치명적인 리스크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 리스크의 상시화. 그의 스케줄표에서 휴일 대신 스팀팩과 보온팩, 15분 수면이 대체제로 사용되는 것은 성대와 체력의 혹사가 일상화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트로트 가수에게 목소리는 생명과 직결되는 핵심 도구입니다. 성대 결절이나 만성 피로로 인한 컨디션 난조는 음악적 품질 저하를 초래하고 이는 곧 팬덤의 실망으로 이어져 장기적인 신뢰관계를 훼손할 수 있습니다. 창작 활동의 위축, 쉴 틈 없는 스케줄은 새로운 음악을 고민하고 창작할 수 있는 시간을 앗아갑니다. 아티스트가 단순히 별표 별표 노래를 전달하는 기계 별표 별표로 전락하게 되면 장기적으로는 개인의 음악적 발전이 정체되고 트로트 장르의 예술적 다양성 역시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별표 별표 무대는 하루의 완성이고 다음 하루의 입구 별표 별표라는 김용빈의 말처럼 재충전과 성찰의 시간이 없이는 깊이 있는 다음 단계의 음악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3. 산업과 팬덤의 새로운 역할, 보호와 투자로서의 휴식. 김용빈의 고백은 이제 휴식의 개념을 개인적인 재량이나 손해가 아닌 별표 별표 지속 가능한 산업 운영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 별표 별표로 인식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기획사의 전략적 투자, 기획사는 단기적인 수익 극대화에 치중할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연휴를 비워두는 것이 손해가 아니라 투자 별표 별표라는 문장을 계획표 첫 줄에 써야 합니다. 아티스트의 건강을 위한 강제적인 휴식 슬롯을 확보하고 이를 공식적인 일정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별표 별표 오늘 두 곡 덜 불러도 괜찮아요. 별표 별표라는 PD의 발언이 앵콜보다 더 큰 박수를 받는 문장이 되어야 합니다. 팬덤의 성숙한 응원 문화, 팬덤이 스스로 별표 별표 김용빈 건강 챌린지 별표 별표를 만들고 면역 관리법을 공유하는 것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별표 별표 쉬는 것도 응원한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적극적으로 전달하고 불필요한 사생활 침해나 과도한 이벤트 요구를 자제하는 별표 별표 보호자로서의 역할 별표 별표를 강화해야 합니다. 별표 별표 더 크게 함성을 지르는 것이 아니라 더 넓게 자리를 비워주는 일 별표 별표 이때로는 가장 큰 응원이 될 수 있습니다. 김용빈의 별표 별표 저에겐 휴일이 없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문장은 그를 향한 산업의 과도한 압력과 그 압력에 응답할 수밖에 없는 스타의 책임감이 교차하는 지점입니다. 트로트의 전성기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무대의 조명뿐만 아니라 무대 뒤의 휴식에도 충분한 빛과 관심이 비춰져야 합니다. 노래가 오래 가려면 사람이 오래 가야 합니다. 추석의 등불이 아직 꺼지기도 전에 도시의 새벽 공기가 서늘하게 식어가던 순간 한 문장이 한국 가요계를 멈춰 세웠습니다. 저에겐 휴일이 없습니다. 김용빈의 입에서 흘러나온 이 짧은 고백은 한 줄의 뉴스가 아니라 하나의 경종이었고 팬들에겐 환호와 눈물 사이를 번갈아 좁게 만든 비밀일기의 첫 장 같았습니다. 지난 3월 말부터 6개월을 꼬박 달려온 미스터 트롯 3곡 투어의 종착역은 많은 이들이 예측한 휴식이 아니라 또 다른 출발역이었습니다. 무대 막이 내리자마자 악보는 다음 도시의 이름으로 바뀌었고 메이크업의 마지막 파우더는 비행기 탑승권의 QR코드로 대체되었습니다. 10월 4일 추풍년 가요제, 10월 6일 제천국제자연 박람회 공연, 10월 8일 나주 영상축제 개막식. 달력의 연휴는 붉은색이 아니라 조명색으로 칠해졌고 그 사이사이를 TV 조선 사랑의 콜센터 스타즈 녹화와 ENA 신규 예능 괜찮아, 전차야 촬영 일정이 촘촘히 꿰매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렇게까지 달려야만 하냐고. 그러나 무대 위의 사람들은 압니다. 조명은 늘 정시에 뜨고 관객은 반드시 제때 도착하며 노래는 한 박자도 늦지 않아야 한다는 사실을. 그 정시에 맞추기 위해 보이지 않는 수천의 분과 초가 무릎과 어깨와 성대에서 먼저 지불된다는 것을. 김용빈의 하루는 해가 뜨기 전에 시작해 해가 진 뒤에도 끝나지 않습니다. 뮤직비디오 촬영장과 리허설실 사이로 있는 흰 승합차 안은 이동식 대기실이자 이동식 식당이자 이동식 숙소입니다. 도시가 바뀔 때마다 GPS는 새로운 지명을 안내하지만 창밖 풍경은 늘 비슷합니다.
점 빛으로 휘돌아가는 야간 고속도로, 습한 숨을 내쉬는 콘크리트 방음벽, 신호를 잡아 끊기는 라디오, 그리고 뒷좌석에서 조용히 박자를 새기는 그의 손가락. 점심은 대부분 도시락 뚜껑을 반쯤 덮은 채로 끝나고 저녁은 대본과 안무 정리 사이에 한 입씩 뜯어먹는 에너지바로 대체됩니다. 스태프의 손에는 늘 작은 약통이 들려있고 그의 가방에는 목을 감싸는 미지근한 보온 팩이 한편을 지킵니다. 저에겐 휴일이 없습니다 라는 문장엔 단지 일정 과잉만이 아니라 목을 쉬지 않게 하려는 습도의 계산, 공연 전후 체온의 변화, 이동 중 숙면 시간을 분으로 쪼개는 습관, 팬들에게 늘 최상의 표정을 건네기 위해 표정 근육까지 관리하는 엑셀 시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의 반대편에는 매일 새벽 2시에 끝나는 생체 시계와 오전 7시에 다시 시작되는 체력 알람이 있습니다. 때로는 공항 게이트 앞 의자에서 15분간 몸을 세로로 접은 채 잠이 들고, 때로는 지방 공연장의 뒷계단에 기대어 목에 스팀을 올리며 다음 곡의 도입부를 안쪽 혀끝으로 만지작거립니다. 그런 그에게 추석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대부분의 이들이 송편을 빚고 차례상을 정리하는 시간에 그는 마이크를 점검하고 인이어를 맞추고 있었습니다. 리허설 홀의 차가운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가 운동화 밑창을 통해 발등으로 스며올 때, 무대 감독이 외치는 큐사인이 배처럼 묵직하게 가슴팍에 닿을 때, 혹은 오프닝 영상을 알리는 드럼 루프가 천장을 울릴 때 그는 매번 같은 질문을 자신에게 던졌을 것입니다. 지금 내 목소리의 온도는 몇 도인가? 오늘 객석의 숨은 어디에서 시작해 어디에 멈추는가? 이 무대를 지나 또 어디로 가야 하는가? 무대는 순간의 예술이지만 가수에게 무대는 하루의 완성이고 동시에 다음 하루의 입구입니다. 그래서 그는 무대를 떠나도 무대를 준비합니다. 팬미팅 스카이캐슬 예매창이 10월 15일로 공지되자 오픈과 동시에 닫혔습니다. 전석 매진 통계는 숫자일 뿐이지만 이 숫자는 하나의 감정 곡선을 그립니다. 그 곡선은 함성과 교차하고 조명의 궤적과 겹치며 팬들이 휴대폰 불빛으로 만든 은하수를 통과합니다. 그러나 그 빛의 바다 바로 아래에는 성대를 지키기 위한 침묵의 바다가 있습니다. 어떤 날은 침묵이 더 어렵습니다. 라디오 생방 직후 축제 무대로 달려가야 하는 날, 핸드마이크의 진동이 손바닥뼈를 타고 팔꿈치까지 전해지는 날, 오토튜닝의 냉정한 정확함 앞에서 인간의 떨림을 온전히 제어해야 하는 날, 이 침묵은 잘못 누른 페달처럼 마음속에서 삑 소리를 냅니다. 그럴 때마다 그는 선택합니다. 환호를 조금 덜 듣고 수면을 조금 더 취할 것인가? 아니면 오늘도 끝까지 달려갈 것인가? 대부분의 스타들은 두 번째를 고릅니다. 그리고 김용빈도 예외가 아닙니다.